방송이 끊겼었죠? 방송이 이게 왜 끊겼었는지 저도 지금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네. 다시. <clears throat> 네, 다, 다시 들어오시네요. <laughs> 이게, 예, 방송이 끊겼었어요. <laughs> 예. 네, 이제 이 부, 네, 이 부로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지금, 지금 헤링본 스티치 중요한 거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방송이 끊겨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예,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시청하고 계셨었는데, 예, 이 부로 <laughs> 이거, 네, 저, 저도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네. 고생이, 아니, 아니, 저는 이제, 예, 고생은 아닌데요. 아우, 보시는 분들이. 이게 저, 이, 이거, 저 뭐야, 설정 들어가셔가지고요. 그 화질도 칠백이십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저도 당황했고, <laughs> 방송 보시는 분들도, 네, 많이 당황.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제 부캐로 이게, 채팅은 제 부, 부캐릭터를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놀랐어요. 예. 예, 호다닥 지금 가가지고 방송 설정 다시 하고 왔습니다. 네, 강제 이 부인데요. 저는 방송을 항상 혼자 진행하고 있어요. 네. 망울망울님, 혼자 진행하고 계셨었나요? 예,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방송을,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대, 좋아요. 두 번째 이 부니까. <laughs> 이정환님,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거, 이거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그 지금 요즘에 그 라떼실, 라떼실 너무 큰 사랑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요번 여름에 가장 잘 나가는 실이죠. 라떼실인데요. 이 라떼실이 지금 이 헤링본 스티치로 해가지고 작업하신 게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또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저희, 어, 라떼실 칠 번, 라떼실 칠 번으로 작업을 해주셨어요. 이거는 이제, 어, 어, 슬로우 플로우에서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한 볼당 육십오 그램씩 감겨있고, 어, 권장 코바늘은 사 호에서 오 호 정도 코바늘로 작업하시기를 저희가 권장을 해드립니다. 네, 라떼실. 이거 살짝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그리고 지금 대부분 인기 많은 컬러들은 칠 다시 이 번, 삼 번, 사 번 컬러들 있잖아요. 아, 칠 다시 이 번, 삼 번이 아니고, 어, 칠 번, 뭐, 뭐 이 번 컬러들, 뭐 빠-, 검은색, 초록, 뭐 갈색 뭐 이런 컬러들 있잖아요. 그런 컬러들은 벌써 로트가 세 번, 네 번 정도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밑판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구하실 수가 없습니다. 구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거래처들 중에 이 밑판을 작업하셔서 판매하시는 거래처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뭐 슬로우플로우에서도 이 밑판을 따로 구매 가능하시고, 그리고 어, 니트, 그리고 앵콜스, 뭐 청송 이런 메이저, 어, 어, 쇼핑몰이라고 하죠. 그 쇼핑몰들에서도 다 이런 밑판을 다 주매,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더 이상 서비스로 드리는, 어, 밑판은 거의 소진이 되었지만, 네, 그래도, 어, 라떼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색도 너무 예쁘고요. 그쵸? 이거 색 너무 예뻐요. 예. 라떼실 이야기 중이신가 봐요. 란추님. 아, 예, 라떼실 <laughs> 이 부 이제 라떼로 넘어가려고 한 건 이 부는 아니었었고요. 이게 원래 뭐 일, 이 부 나눌 생각도 없었는데 이제 방송이 갑자기 튕기는 바람에, 아유, 예. 또 땀이 <laughs> 예, 아유. 네. 방송 또 재밌게 보고 계시죠? 아까 한 삼십 분 정도 시청하고 계셨는데 지금 한 열세 분 정도, 열세 분 정도로 다시 줄어들었네요. 네, 뭐 괜찮습니다. 저는 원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방송하는 거, 네, 일당백으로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주, 어, 다음 주에는 그 저희 써니데이즈로, 어, 또 예쁜 샘플들 중에 좀 동대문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어, crop top, 어, 그거를 한번 제가 또 갖고 와서 한번, 어, 입지는 못하지만 보여드리면서 좀 이제 방송 진행할 수 있도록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들 거래처 사장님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요. 제가 미리 이렇게 좀 갖고 와봤는데요. 또 예. 자, 그리고 십육 번, 아, 십육 번 내가 아까 넣어놨구나. 아이고. 지금 가장 써니데이즈에서 요번 주 나오자마자 이 주 동안에 가장 인기 많은 컬러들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십육 번 제가 넣어놓고 지금 이거 어, 어디다 놨지 찾고 있었어요. 자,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일 번 컬러, 일 번 아이보리 컬러, 제일 추천해드린 컬러입니다. 일 번 컬러. 오늘 샘플도 일 번 컬러로 해서 가지고 왔죠. 굉장히 시원하고 예쁘게 스타일링 매칭 가능한 컬러니까요. 어떤 소품이든 어떤 시-, 뜨개 작품이든 흰색보다 이 아이보리 컬러가 훨씬 인기가 많습니다. 아마 좀, 어, 빨래 같은 면에서도 좀, 어, 부담이 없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러신, 그러신 그 이유가 가장 크겠죠. 네, 모르시, 모르겠지만은 아니고. 네. 그래서 그런지 이 일 번 컬러 지금 가장 인기 많고요. 일 번 컬러와 더불어서 이 이십 번 컬러, 검정색 컬러가, 어, 두 번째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갈색 칠 번 컬러, 다음 주에 갖고 올 게 이 칠 번 컬러로 뜬, 어, crop top이 될 것 같은데 그거 갖고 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그 컨텐츠 한번 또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십육 번 컬러입니다. 십육 번 컬러. 이렇게 지금 이 네 가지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은, 네, 써니데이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 이렇게 놔드릴까요? 네. 아, 가까이 보여달라고요? 아, 예. 아이고. <laughs> 네. 네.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로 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채팅 봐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게 지금 이 아이보리 컬러가 일 번 컬러입니다. 잘 보이시죠? 네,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좀 빛이 보이게끔. 네, 일 번 컬러. 가장 인기가 많아요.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그리고 색깔 순서대로 보-, 순서대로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이게 칠 번 컬러입니다. 칠 번 컬러. 치-, 어, 다음 주에 진행되는 방송에서는 이 칠 번 컬러로 샘플링한 거를 가지고 올 예정이니까요. 어, 눈여, 잘 눈여겨봐 주세요. 그리고 오늘, 어, 어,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은 이 칠 번 컬러를, 어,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요, 오늘 이벤트는 물론 그 가져가시는 분, 어, 그 컬러를 고르실 수 있게 제가 할 겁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네. 그리고 자, 십육 번 컬러입니다. 네, 십육 번 컬러. 이 색깔은 기본적으로 인기가 좀 코튼 소재에서는 가장 좀 많은 컬러죠. 십육 번 컬러. 네. 어, 이렇게 하니까 되게 화질이 좋아 보이는데, 그쵸? 뒤에가 약간 보케가 좀 날아가면서. 예. 네, 피크로션님 당첨자 분들 미리 축하드려요. 네, 그리고 이십 번 컬러입니다. 이십 번 컬러 너무 예쁘죠? 네. 검정색은, 어, 이 sparkle 재질의 실들에서 검정색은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가까이 가서 한번 또 보여드렸고, 저 유튜브, 실바람 유튜브 가시면은 제가, 어, 샘플, 어, 컬러 샘플책이 나오기 전에, 어, 전부 다 컨텐츠로 유튜브에서 한번 찍어본 게 있어요. 예, 자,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면, 예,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예, 저희 사무실에서 제가, 예, 소리, 소리 끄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그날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라이브를 진행 못해서 이렇게 써니데이즈랑 샤이니코튼이랑 비교하는 영상이랑, 그리고 자세하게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색깔을 소개하는 영상 같이 이렇게 편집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찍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이게 한 이십 분 정도 되는 분량, 분량의 시간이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재밌게, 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또 깨알 같은 홍보를 살짝 해봤습니다.
네. 모니터 멀어요. 아이, 보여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네. 영상 나중에 한번 이렇게 또 있으니까 한번 보시라고, 네, 소개를 또 해드려 봤습니다. 네. 지금 인기 많은 컬러 아이보리 일 번, 그리고 십육 번, 검정색 이십 번, 그리고 갈색 칠 번, 이 네 가지 컬러가 지금 시즌 중에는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직접 보시라고. 네, 이제 또 가까이서 이제 이렇게 끌어와 가지고요. 제가 지금 어떻게 방송하고 있는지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대망의 메인 컨텐츠죠. 그 써니데이즈 그 네이버 블로그 스크랩 이벤트랑 인스타그램 그 리그램 이벤트 두 가지 진행했는데요. 그 관련해 가지고 네, 당첨자 오늘 발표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 방송은 제가 이걸 따로 딸 수 있으면 따로 따가지고 어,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뭔가 일, 이 부로 나눠서 지금까지 이렇게, 물론 일부러 한 건 아니지만 일, 이 부로 나눠서 이제 분산해서 올리는 것보다는, 예, 제가 이게 동영상을 딸 수가 있을까요? 한번, 한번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한번. 댕님 오셨다. 댕님. 으악, 까먹고 이제 와버렸. 설거지하다 생각나서 후다닥 마무리하고 들어왔어요. 아유, 댕님. 댕님. 댕님 실 바-, 저번 주에 채팅 치시, 치시면서 실 받아가신 분이잖아요, 여러분. <laughs> 네, 댕님 예쁘게 뜨시고 계신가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저희는 소통도 하면서 그 채팅을 바로 읽어드리면서 이제 또, 어, 좋은, 어, 좋은 글들 남겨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또 선물도 드리고 하니까요. 네, 같이 한번 같이 확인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자, 이제 제가 오늘의 메인 컨텐츠를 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요, 어, 라이브 방송 이제 이벤트죠. 네이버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두 가지로 진행이 되었고요. 이번 이벤트는요. 어, 그래서 가까이 이렇게 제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고. <laughs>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살짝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 장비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눈부시시죠? 어휴, 눈, 눈부시시겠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이렇게 앉으면요. 이렇게 딱 보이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놓고 방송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일단은 뭐 오늘 방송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유튜버의 자세. <laughs> 네. 자, 어, 쌍조명, 네, 쌍라이트로 지금 방송 진행했었고요. 자, 오늘 이제 메인이죠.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네.
아이디부터 제가 불러드릴게요. 이건 네이버 블로그 이벤트 이제 해주신 분들이고요. 이분들 중에서 그 응원 스크랩만 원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은 너무 감사한 마음이 제가 들어서 어, 빼달라고 하셔가지고 빼드렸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되셔서, 어, 참여하셔서, 어, 어, 당첨되시길 원하시는 마음으로, 예, 그렇게 해주셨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렉이, 거, 렉이 있나요? 해피크로셰 팔십님? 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방송은, 어, 그냥 바로 보기로는 안 올릴 것 같고요. 어, 어떻게 올려야 될지 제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예, 그래서 아마 다시 보기는 제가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사, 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실방입니다. 네, 지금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블로그부터 아이디 먼저 불러드릴게요. 콩댕님, 불량피노키오님, 뜨니조아님, 인정수님, 테라스리님, 어여쁜 천사님, 호우맘님, 여우꼬리, 러빙, 러빙, 러빙향, 향이님, 그리고 뜨기공주님, 망울님, 깜찍한 디테님, 차차님, 깨울님, 루암루드님, 왼손잡이 선물이님, 콩스베베님, 라프티님, 댕님, 댕님, 그리고 코시님, 짱구님, 햇살가득 호수님, 웃는풀님, 다운사랑님, 란초님, 땅, 땅꼬마 아씨님, 그림님, 푸름향기님, 유슬님, 마르다님, 버릇처럼님, 잠자는 토끼님. 네, 이렇게 총 서른두 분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저희 블로그 이벤트 했었던 거 사-, 살짝 다시 보여드릴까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때 그 이게 수요 라이브 방송, 어, 지금 양식이었, 올려드렸던 제 양식이었죠. 어, 양식이 아니구나. 네, 어, 죄송합니다. 네, 여기 저희 블로그고요. 여기서 이제 여기에다가 리플을 다셔야지만 이제, 어, 참여가 가능하셨었죠. 그래서, 어, 다섯 분께, 총 다섯 분께 써니데이즈를 보내드릴 겁니다. 네, 총 다섯 분께 써니데이즈를 보여드리고요. 네, 그리고 예, 그때 여, 이 글을 제대로 읽지 못하시고 스크랩 이벤트를 잘못 신청하신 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어, 잘못, 어, 스크랩하신 부분들 수정해드렸고, 네, 친절한 연실장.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글 이제 응, 응, 응원 스크랩 해주셨으면 됐던 거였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귀엽게 이모티콘까지 써가면서 한 땀 한 땀 예쁘게 네, 블로그를 글을 올렸었습니다. 어, 이 사진들은 다 저희 슬로우플로우에서 제공을 해주셔가지고요. 어, 다른 상업적 이용은 안 되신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블로그, 어, 세 분, 아, 인스타도 미리 이렇게 띄워놓을까요? 네, 저, 저 인스타도 미리 띄워놓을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네, 인스타도 미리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실바. 네, 인스타도 한번 미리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스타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때 총 세 분, 그러니까 블로그 다섯 분, 인스타 세 분입니다, 여러분. 네, 지금 방송 다시 보시고 있으시거나, 어, 키보드 소리 좋죠? 네, 좋은 키보드입니다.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그 방송 다시 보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저희 블로그랑 인스타를 꼭 팔로잉이랑, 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에 새로 나온 실들이나 이런 걸로 해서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블로그는 이제 으, 서로 이웃 해주세요. 서로 이웃 해주시고 실바람도, 어, 팔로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디 갔냐? 예, 자, 자, 네이버 블로그에서 다섯 분 추첨합니다. 자, 저희는, 어, 잘 나가는 블로거라고 해서 뽑아드리거나, 어, 뭐 이렇게 뭐 조금 더 광고 효과를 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저희 실을 좋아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시는 많은 블로거분들, 그리고 블로그 실력이 조금 모자라시더라도, 어, 열심히 저희를 서포트해 주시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완전 랜덤으로, 어, 하고 있고요. 어, 물론, 어, 랜, 완전 랜덤 말고요. 저희가, 어, 저희 실바람 섬유를 진짜로 애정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어, 관심과 네, <laughs> 그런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거 <laughs> 많은 관심과, 어, 애정 어린, 어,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섯 분입니다. 다섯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네, 추첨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추첨물 확인을 누르면요. 뜨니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블로그 슛! 꾸꾸리님, 마르다님, 깨울님, 란초님, 유슬님 축하드립니다. 어, 란초님 방송 보시고 계신데 혹시 여기 지금 다섯 분 중에 망울망울님, 망울망울님 여기서 누구시죠? 네, 유튜브 지금 방송 보시고 계신 분 중에는 망울망울님도 당첨되시는 건가? 네. 지금 여우꼬리님, 마르다님, 까울님, 란초님, 유슬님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아, 축하드려요. 자, 제가 또 세팅을 살짝 또 해볼게요. 여러분 잠시만 계세요. 네. 예, 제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복사해서 제, 제 거 어디 갔냐? 카카오톡에다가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카카오톡에다가 네, 이렇게 해서 보내놓게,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인스타입니다. 인스타. 블로그는 총 서른두 분이서 지금 자, 어, 해주셨고, 인스타입니다. 인스타. 인스타는 잠시만요. 엑셀 파일이 내가 아까, 아, 여기 있습니다. 네, 총 스물세 분이 하셨고, 이 스물세 분 중에 인스타는, 어, 세 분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디를 제가 또 읽어드릴 시간이죠. 이거 또 인스타는 영어라서 제가 빨리 그냥 읽어드릴게요. 구이님, 그리고 스몰룸님, 그리고 밀키님, 루달님, 란초님, 그리고 제가, 그리고 니트홀릭님, 어, 그레이틀리님, 그리고 폭스님, 그 주님, 벨론키아님, 링크님, 엠베베님, 그리고 얀썸머님, 코스더블유제이디님, 그리고, 어, 테라스리님, 테라스리님, 비비올러브님, 그리고 메텔님, 메텔피님, 그리고 모빌님, 다인님, 라운그민님, 팡, 팡, 팡지님, 그리고 <coughs> 커피, 제가 잘못 넣었나 이거? 오탄가? 커피바키님, 어, 커피바 니-, 니트님, 그리고 송님. 네, 이거 인스타 뭐 제가 오타가 났더라도요, 제가 이걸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한 거라서 그런 거고요. 네, 당첨되신 분들은 네, 이제 또 이제 확인하시면 되겠죠. 아, 김수현님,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오늘 방송은 일, 이 부로 진행을 했습니다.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laughs> 네, 다시 한번 네, 일, 이 부 제가 바로 올려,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좀 편집을 할지 좀 확인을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부라고 해서 웃고 계신 분들은 오늘 왜 웃고 계신지 아시죠? 네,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끌지 않겠습니다. 세 분입니다. 인스타 세 분. 그레이틀리님, 그레이틀리 젠님, 그리고 밀크 지영, 지영님, 그리고 테라스리, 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방송 지금 방송 보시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예. 지금 방송 보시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혹시? 지금 아까 란초님은 계신 것 같고, 혹시 오늘 방송을 못 보셨다고 하더라도, 예, 다시 보기 보시기 전에 제가, 어, 블로그랑 인스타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당첨, 당, 당, 당첨, 당첨자분들한테, 어, 쪽지를 보내드려서, 네, 보내드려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 방송 이런 환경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과 네, 관심과 이런 것들 덕분에 제가 방송을 좀 더 퀄리티 있는 방송으로, 네, 진행하게 됐다는 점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리고요. 네. 네. 네, 잘 보이죠, 이제? 아, 여러분, 오늘 방송 어떻게 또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네. 좀 눈이 부시긴 하네요. 좀 눈이 부시긴 부신데, 그래도 좀, 어, 예쁘게 나오려면은 이렇게 또 조명을 터뜨리고 하는 게 또 좋다고 하니까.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실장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피곤해 보여요 하셨는데, 사실 제가 지금까지는 조명, 이런 조명 있잖아요. 이런 조명이랑 그냥 제 그냥 간이 조명. 간이 조명 어디 갔어? 아우. 네. 요런 거 제가 원래 등산 같은 데 갈 때 주로 쓰는 그런 조명이거든요. 예, 야간 등산이나 뭐 이런 거 캠핑 갈 때 쓰는 조명으로 좀 방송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어, 이제는 조금 더, 어, 많은 분들한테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고자 이번 또 렌즈도 또 새로 샀어요, 여러분. 네? 제 디에스엘알 대세랄로, 대세랄로 용쌤님 블로그 이벤트 참여했는데 추첨자에 없으셨어요? 어, 블로그 아이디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 예. 용쌤님 블로그 아이디 한번 올려주세요. 제가 한번 확인해가지고, 네, 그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또 확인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쪽지 드리겠습니다. 블로그 아이디 하나만 올려주세요, 용쌤님. 혹시 나가셨나? 혹시 안 나가셨, 나가셨다면은 제가 어떻게 또 연락을 드려야 되는데. <laughs> 네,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을 계속 앞으로 또, 어, 양질의 컨텐츠를 제공하고자 진행을 또 예쁘게 재밌게 또 하려고 할 거니까요. 네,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재밌으셨나요, 여러분? 네, 저는 재밌었는데요. <laughs> 아줌마님, 아니 아줌마님이 아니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닉네임이 아줌마님이라서, 닉네임이 아줌마님이, 아줌마님은 저는 그냥 매장 가서 사야겠어요. 매장 오셔서 저도 만나시고 같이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시고 하시면 또 좋겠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저희 사장님이 지금 어, 블로그 다섯 분, 인스타 세 분만으로 해가지고 되겠냐, 더 많이 드려라 이 얘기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중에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어, 컨텐츠 하나 올라갈 겁니다. 어, 인스타, 유튜브, 유튜브로 위주로 올라갈 거고, 인스타는 제가 그 광, 광고 내, 광고해서 어, 올렸습니다 하는 용도로 쓸 거고, 네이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유튜브용 이벤트 올라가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 가져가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항상 저희 그, 어, 제가 리, 어, 그 여, 영상들 보면은 리플 남겨주실 수 있잖아요. 감사한 마음으로 아주 재밌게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채팅으로도 소통하고, 어, 블로그, 인스타로도 소통할 수 있지만 그 리플로도 소통하면서, 어, 제가 많이 많이 힘을 내고 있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멋지다고 전해주세요. 통큰 사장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용쌤님이 챗이 느린가 봐요. 올렸어요. 아, 용쌤님. 아, 블로, 블로그 아이디 용쌤님이시라고요. 제가 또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또 다음 주에 즐거운 모습으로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날 저녁 여덟 시에는 실바람 섬유, 어, 아, 다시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수요일마다, 어, 실바람 연실장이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시간이나 조금 지나더라도 어? 연실장 라이브, 라이브 방송 하나 하면서 한 번씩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즐거운 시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 많이 많이 소문내서 함께 즐거운 방송, 어, 재밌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재밌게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일로 가서 꺼야 돼요. <laughs> 안녕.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